아, PSR 사장님들 간의 배틀, 오늘은 그란투리스모 스포트로 펼쳐집니다. 또 거의 이제 이번엔 지티 쓰리 클래스 차량으로 어, 경기 진행이 되고요. 오늘도 일 그리드는 어, 대전점, 그리고 성내점, 영등포, 대치, 상봉, 원주, 화성, 부산 순으로 진행됩니다. 스타트합니다. 아, 일단 뭐 대부분 일단 반 정도가 그 이제 제네시스 차량을 선택을 했고요. 어, 특히나 뭐 대전점이나 안산점 같은 경우는 이미 데칼 작업까지 다 해놨어요. 제네시스 데칼 작업까지 다 해놓고, 아, 내가 좀 많이 탔다. 이 차 진짜 자신있다. 어, 또 현대차 아니냐, 약간 이런 어, 느낌 날 정도로 준비 설정 해놨고요. 반면에 어, 이 등인 어, 성내점 사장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좀 재미난 차량을 좀 꺼냈거든요. 어, 이 차량 뭔가 비틀입니다. 비틀. 비틀을 꺼내면서 어, 지금 제네시스는 좀 약간 그 언더 성향이 좀 크고 좀 묵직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아, 비틀은 제가 좀 타보진 않았거든요. 비틀이 없어서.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비틀을 꺼냈다는 거는, 아, 비틀이 충분히, 여기서 충분히 이제 그 배틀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가능성을 지금 있다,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상치 못했던, 어, 그러니까 최근에 그 지티 쓰리 클래스가 사실 이제 지티알과 지티알이 가장 그 상승세를 그 유지하고 있다가 너프를 먹고, 그 다음 뭐 차량으로 뭐, 뭐 시로코도 조금 너프를 먹었어요. 너프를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차량들이 있는데, 대세가 제네시스는 대세가 아니에요. 제네시스는 국내용이고, 어, 지금 여기서 유일하게 지금 비틀을 꺼내 들었다는 거는 이 차가 어느 정도 지금 대세에 맞는 그 차량을 선택했다, 이렇게 지금 봐도 될 것 같거든요. 자, 바로 side by side 또 만들어내고요. 자, 오늘 하얀색의 지금 성내점 차량인데요. 성내, 어, 일단, 어, 스트레이트에서 생각보다 좀 빠른 퍼포먼스 나오면서, 자, 첫 코너에서 제네시스가 약간 언더 성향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언더 성향이 난다는 가속도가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바깥쪽에서 쭉 추격해 나간다면 여기서 side by side까지 들어가면 역전 다시 가능합니다. 그렇죠. 이 선회력에서 제네시스가 분명히 약점을 보이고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반면에 어, 비틀 같은 경우는 차가 좀 가볍고, 어, 선회력이 조금 제네시스보다는 좀 더 우수한 선회력을, 그 진입할 때 선회력 우수한 그 선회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자, 계속 side by side로 지나가고는 있지만 결국 바깥쪽에서 쭉 뽑아내는 게 가속도는 좀 이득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안쪽에서 디펜스를 하며 어찌됐건에 side by side로 통과를 하는 게 먼저 통과를 해야 디펜스가 어, 되는 상황에서, 아, 이번에 뚫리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직선이 많은 곳, 그러니까 직선주로에 또 접어들면 이 제네시스의 순간적인 가속도 무시 못하거든요. 그렇죠? 다시 한번 안쪽으로 찔러 들어가면서 어, 다시 한번 노려봐. 아, 살짝 충돌 발생했어요. 이번 충돌은 어, 좀 크죠. 사실 제네시스가 좀 더 묵직하기 때문에 이 충돌에 버티는 힘, 그런 차량의 안정성은 제네시스가 무조건 더 뛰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서 지금 부산점이 올라옵니다. 어, 안쪽으로, 안쪽으로 또 파고드는, 이거 지금 비틀이 지금 비틀비틀 거려요. 삼 등까지 내려갈 기세인데요. 어, 이렇게 선두 이제 부, 대전점이 일단 먼저, 대전이 먼저 치고 올라가고, 어, 지금 부산 거의 뭐 황금색, 황금색을, 황금색으로 도배되고 있는 부산 차량인데, 아, 부산 차량도 <laughs> 굉장히 그 특색 있는 색깔인 것 같아요. 이게 좀 거의 짙은 황금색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어, 이거 굉장히 아무 데칼 없이 그냥 황금색 하나로 그냥 밀고 있는 어, 금덩어리의 그 부산점 차량입니다. 지금 조금 멀어졌죠. 그렇죠. 확실히 지금 코너나 이 중저속 코너에서 어, 제네시스가 좀 약점을 보이면서 다시 간격이 좁혀지는데요. 여기는 확실히 비틀이 유리하죠. 어, 차량 선회력으로 인해서 비틀이 확실히 유리한데, 어, 일단, 어, 약간 충돌, 충돌! 충돌하면서 딱 삼 파전으로 넘어 들어가고요. 자, 그 사이 일단 다시 성내점이 선두로 올라서고, 그 뒤 이제 부산점까지 붙으면서, 야, 이게 삼 파전으로 경기 이어집니다. 자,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일단 안쪽 디펜스 계속 하고 있죠. 어, 라인 끝까지 막아서면서 자, 비틀의 그런 선회력을 유감없이 활용을 하면서 이 제네시스를 막아서고 있는 성내네요. 예, 성내 본점이고요. 결국 제네시스가 노려볼 만한 점은 코너 탈출하면서 어, 가속도를 어, 순간 직선이 긴 구간, 자, 이런 구간에서 쭉 뽑아내서 레이트 한번 찔러보는 거, 이런 거거든요. 생각보다 그렇지만 여기 직선주로가 길지가 않기 때문에 아, 막상 뛰쳐나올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죠. 아, 그렇지만 이거 바깥쪽 그냥 어, 안쪽을 너무 쉽게 열어줬어요. 안쪽을 좀 더 막아, 막으면서 이 뒷차를 그 디펜스 했어야 되는데 너무, 너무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차리 잘, 어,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좀 쉽게 내줬어요, 이번 판. 이렇게 되면 추월할 포인트는 아무래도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 지금 마우스 지금 화살 보면 여기 코너에서 비틀이 충분히 그 역전할 수 있다고 좀 보여지는데, 어, 다시 순위 바뀌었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상위권 선수들이 너무 레코드 라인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안쪽을 너무나 쉽게 내주고 있어요. 여기에서는 분명히 치고 나, 여기서 벌려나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무조건 벌려, 그렇죠. 벌려나가죠. 벌려나갑니다. 여기에서는 제네시스가 이 비트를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오히려 지금 대전점 같은 경우는 지금 부산점에게 지금, 어, 지금 대결 신청을 받았고, 이렇게 되면, 어, 무난하게 우승도 가능성이 더 보입니다. 좀 많이 벌어졌거든요. 문제는 main straight, main straight에서 아까부터 계속해서 안쪽을 못 막고 지금 열어주는 상황이 발생을 해서 이 부분을 조심을 한다면 아, 충분히 그 될 것 같은데, 지금 가속도는 조금 졌어요. 지금 가속도에서 분명히 약간, 어, 지릿한 각이 나오는데 안쪽 무조건 무조건 안쪽 막아야죠. 이거는 한 옆, 아, 또다시 바깥쪽을 타네요. 이러면 다시 자리 주겠다는 소린가요? 아니면 지금 가속도로 다시 한번 역전을 해보겠다. 아, 조금 선택 좀 아쉬웠죠. 이거 무조건 안쪽을 무조건 목숨 걸고 안쪽을 막았어야 되는 상황에서, 아, 너무 아쉽게 또 자리를 내주고 말았어요. 자, 그러면 이제 승부수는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여기 삼 연속 코너밖에 없는데, 아, 일단 근데 여기 선회력이, 와, 확실히 제네시스가 너무나 좀 언더가 좀 심해요. 선회력이 좀 크, 좀 힘들어 보입니다. 일단 겨우 디펜스를 해냈고, 지금 여, 문제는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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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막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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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요. 일단 막는데 가속도가 지금, 아, 막혔어요, 막혔어요. 야, 확실히, 그러니까 추월 포인트, 내가 추월 당할 포인트는 무조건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 무조건 막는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막고 들어간다. 어, 지금 대전의 판단이, 어, 나쁘지 않은 판단이었고요. 다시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이거 약간 또, 약간 밀어넣듯이 다시 역전을 해냅니다만은, 어, 오히려 지금 부산이 올라왔고요. 자, 세대가 들어갑니다. 세대가 들어가요. 어, 카운터, 아, 이거 카운터 심했죠, 이거는. 부산, 대전, 성내 순서인데요. 어, 충돌, 충돌, 충돌. 아, 지금 대전 무리했어요. 대전 무리하면서 지금 부산하고 충돌 발생했고, 자, 그리고 이러면 지금 부산이, 어, 부진이 일 등 챙겨가고, 이 등, 이 등 중요하죠. 이 등이 대전이냐, 성내냐, 성내냐, 대전이냐, 피니시 들어옵니다. 자, 결판은 이번에는 성내가, <laughs> 어, 부산이 우승을 했어요. 부산이 우승 차지하고, 성내점이 이 등, 삼 등의 대전의 순서로 마무리됩니다.
아, 지금 사 등이 영등포, 지금 아, 사 등이 안산, 오 등이 영등포 순서로. 예. 야, 이게 좀 예상치 못했었던, 아, 부산이 들어오면서, 아, 부산 사장님이 거의 뭐 어부지를 꿀꺽 했습니다. 예상치 못해, 정말 예상치 못했던 상황에서 대전점과 성내점이 너무나 큰 배틀을 펼치면서, 와, 이게 한 타이밍에 그 부산점이 치고 들어왔어요. 자, 그렇게 되면서 이번 경기의 우승은 부산점 제네시스를 타고 있던 황금색의 부산점이 우승.